이숙원이 살아있다니 다행이구나. 그래, 뭐라고 하드냐?
입을 열지를 않습니다.
그래?
아직도 김소용을 두려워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렇겠지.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십시오, 마마. 소인이 이숙원을 달래 김소용의 비리를 모두 캐내겠나이다.
자네가 드나드는 것을 알면 김소용이 이숙원을 해치려 할 것이야. 그러니 당분간 발길을 끊는 게 좋을 것일세. 애꿎은 사람 하나 또 죽어나갈지도 모르니.
염려 마십시오, 마마. 소인이 이숙원에게 마음이 변하면 처마 끝에 키를 걸어놓으라고 하였습니다.
잘하셨네.
소문대로 김소용이 낳은 아들이 밖에서 들여온 아이라면 분명 김소용이 낳은 딸이 어딘가 살아있을 게입니다.
김소용이 그러고도 살아남기를 바랐을까. 그건 또 무슨 소리냐.
효명옹주도 전하의 씨가 아니라는 소문이 있사옵니다.
망측한 소리 그만하시게.
차제에 다 밝히셔야 합니다. 저하께서 무사히 보위를 이으시면 모를까. 만에 하나 전하의 미움을 사 보위에서 멀어지면 마마께서도 화를 면키 어려우실 게입니다.
너무나 끔찍한 얘기라 전하께서 믿으실지 모르겠다.
이숙원이 자세한 내막을 알고 있을 게입니다. 그러니 김소용이 이숙원을 죽이려고 그 길을 쓴 거겠지요.
믿을 수가 없구나.
소인에게 맡겨주십시오, 마마. 소인이 어떻게든 이숙원의 입을 열게 만들겠습니다.